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에 강아지가 있다면 절대 조심하셔야 할 음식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특히 오늘 소개해드릴 음식들은 사람이 쉽게 먹는 음식들이어서 먹고 난 뒤 뒤처리를 하지 않고 두셨다가는 우리 강아지들에게 큰 위험이 될 수 있어요. 1. 포도. 포도는 강아지에게 매우 치명적인 음식입니다. 건포도도 마찬가지죠. 소량만 먹어도 신장 기능이 급격하게 나빠질 수 있어요. 심한 경우 신부전으로 이어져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답니다. 만약 강아지가 포도를 먹었다면 즉시 동물병원에 가야 해요. 2. 초콜릿. 초콜릿은 강아지에게 아주 위험한 음식 중 하나예요. 초콜릿에 들어있는 테오브로민 성분이 강아지의 심장과 신경계를 과하게 자극할 수 있어요. 구토, 설사, 발작이 일어나고 심하면 사망에 이를 수도 있죠. 특히 다크 초콜릿은 더욱 위험하니 절대 주면 안 돼요. 만약 집에서 아이들을 함께 키우신다면 아이들에게 초콜릿을 먹고 난 뒤에는 꼭 치우라고 주의를 주셔야 합니다. 3. 양파, 마늘, 파 종류. 한국 사람들이 요리할 때 많이 쓰는 파와 양파와 마늘은 강아지의 적혈구를 파괴해서 심각한 빈혈을 유발할 수 있어요. 구토, 설사, 무기력증이 나타날 수 있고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생길 수 있어요. 그러니 요리 후 바로 치우셔야 합니다. 4. 주류. 강아지는 알코올을 전혀 분해할 수 없어요. 맥주, 와인, 소주 같은 술을 조금만 먹어도 구토, 설사, 호흡 곤란, 심한 경우 혼수상태나 사망까지 이를 수 있어요. 음료수에 들어간 소량의 알코올도 위험하니 절대 주지 마세요. 늦은 밤 음주를 하신 뒤에라도 꼭 맥주캔 등은 강아지들이 접근할 수 없는 곳으로 치워두셔야 합니다. 5. 소금. 소금은 강아지의 몸에 치명적인 영향을 줄 수 있어요. 과도한 소금 섭취는 나트륨 중독을 일으켜 구토, 설사, 발작, 심하면 혼수상태까지 갈 수 있어요. 짠 음식이나 간식, 사람 음식은 최대한 피해주세요. 아무렇지 않게 남겨둔 라면, 김치 등도 우리 강아지들에게는 매우 위험할 수 있어요. 지금까지 강아지들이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강아지를 기르시는 분들이라면 꼭 숙지하시고 우리 아이들을 건강하게 잘 기르셨으면 좋겠습니다.